조심 조심 조심.
네, 전 군수입니다. 엄마가 울어. 엄마가 울어. 엄마가 울어. 엄마가 울어.
여기 쪽지 들어있어요. 아, 세 장 들어있거든요.
아니, 엄마가 왜 우는 거야?
아, 이제 이렇게 하기 너무 힘들어요.
교사 기본권, 교사의 정치 기본권을
마스크 벗고 응원하고 싶습니다. 부모님 몸 조심하세요.
수업 시간. 네.
강혜영입니다.
이재명!
이재명! 이재명!
이쪽으로 보고 해요.
사랑합니다. 부모님 사랑합니다.
부모님이 이쪽으로 보고 사진 한번 찍어주셔야 되거든요. 애기로 보고.
동욱 씨, 이것 좀 전해주세요. 이것 좀 전해줘.
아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
이거 이거.
안 됩니다, 안 됩니다.
아, 그래요?
춘천 오세요. 춘천 오세요.
조심하세요.